달력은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일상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물건입니다. 여러분은 달력을 어디에 걸어두고 계신가요? 아마 눈에 가장 잘 띄는 곳에 걸어두셨을 겁니다. 하지만 달력에는 기운이 있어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집안의 기운을 망치기도 하는데요. 풍수에서는 시간에 에너지가 있는 물건으로 시계와 달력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즉 시계가 하루의 시간을 관장한다면 달력은 월과 년의 시간을 관장하는 살아있는 생명체로 여기는 것이죠. 이런 달력을 잘못된 위치에 두게 되면 집안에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재물운이 빠져나가게 되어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오늘은 집안의 재물운을 높이는 달력과 반대로 재물운을 막기에 절대 걸면 안 되는 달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부자되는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높이는 달력 첫 번째, 반드시 찢어버리세요. 여러분은 현재를 살고 계신가요? 간혹 날짜가 지난 달력을 그대로 걸어두고 있는 집이 있는데요. 달력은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살아있는 기운입니다. 지난 달력을 그대로 두고 있다는 것은 그 집의 기운이 과거에 멈춰 있는 것입니다. 멈추고 고인 것은 썩기 마련이며 풍수에서는 멈춘 것을 죽은 것으로 봅니다. 지난달이 걸려 있거나 심지어는 해가 지난 달력을 걸어두고 있는 집도 있고 간혹 과거의 달력이 그림이 예쁘다고 해서 그냥 걸어놓고 있는 집도 있는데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미래를 향해 나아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현재를 살지 못하고 기운이 죽어버리기에 집안에 해를 끼치게 됩니다. 이미 지난 달력은 성장이 아닌 퇴보를 의미하기에 반드시 찢거나 탁상용 달력 같은 경우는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달력이 그 다음 시간을 살게 되며 재물운이 상승하게 됩니다. 주위에서 보면 간혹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다며 오늘 날짜를 기억하지 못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것은 오늘을 사는 것이 아니며 그러면 운도 머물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중에 그런 분이 계신다면 달력의 생한 기운을 받을 수 있도록 하루의 시작을 달력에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생과 번영을 상징하는 달력을 잘 관리함으로써 낡은 시간을 보내고 새롭게 시작되는 시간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높이는 달력 두 번째, 그림 달력입니다. 풍수에서 그림은 종류에 따라 집안의 기운이 좌우되기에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달력에 그려져 있는 그림 역시 마찬가지여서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느냐에 따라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결정됩니다. 좋은 그림이 그려져 있다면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키지만 반대로 흉한 그림이 그려져 있다면 금전운이 끊기고 심지어는 가족의 건강운을 해치고 불화를 일으키게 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가끔 어떤 달력이 좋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부잣집에 가면 꼭 하나씩은 걸려있다는 은행 달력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옛말에 꽃이 많은 집에는 불화가 생기지 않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꽃그림은 가정의 행복과 부귀영화를 불러온다고 하여 풍수에서도 좋은 달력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폭포 그림도 추천되는 그림 중 하나인데요. 폭포는 물보라가 안정적으로 떨어지며 물줄기가 나를 향해 흐르는 그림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웅장하거나 물보라가 거칠게 떨어지는 폭포는 사람을 압도하고 재물운이 새는 그림이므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강물도 좌우로 새는 그림보다는 나를 향해 오는 그림이 재물운에 좋은 그림입니다. 그 해의 동물이 그려진 달력도 풍수지리적으로 좋은 운을 가져다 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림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좋은 글귀가 새겨진 달력을 걸어두는 것도 좋습니다. 반면에 꼭 피해야 하는 달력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호랑이, 용, 거북이 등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달력입니다. 이 동물들은 그 자체만으로 기운이 너무 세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센 기운을 감당할 수 없기에 직원이 많은 큰 사업장이나 그 기운을 다룰 수 있는 사람들만 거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그 기운을 다룰 수만 있다면 큰 성공과 재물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둡고 침침한 그림이 그려진 달력은 음의 기운이 강하여 좋지 않고 주류회사에서 홍보용으로 나눠주는 술 그림이 있는 달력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달력을 자주 보면 무의식에 새겨지게 되고 낭비와 사치로 인해 오히려 재물운을 끊기게 만듭니다. 너무 극단적인 원색의 달력과 날카로운 그림의 달력도 좋지 않습니다. 중간에 이미지가 실추된 회사의 달력이 있다면 바로 떼어버리세요. 재물운을 부르는 달력 세 번째, 위치입니다. 달력은 한 해의 시간을 담고 있기에 그 기운이 매우 강한 물건입니다. 그러기에 반드시 피해야 하는 장소가 있는데요. 바로 침실과 현관입니다. 침실은 하루를 휴식하고 다음 날을 위해 재충전하는 공간으로 재물운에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침실에 달력을 걸어두게 되면 달력의 강한 기운이 시간적인 압박감과 불안감을 느끼게 하여 온전한 재충전을 방해할 수 있는데요. 꼭 필요하다면 작은 탁상용 달력을 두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관은 집안의 첫 관문으로 명예와 번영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공간이며 이곳에는 안전과 평안함이 항상 존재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긴장을 유발하는 달력을 두지 말아야 하는데요. 현관문이나 방문을 열었을 때 눈앞에 바로 달력이 보이는 위치는 문충살이라 하여 반드시 피해야 할 위치입니다. 문충살은 좋지 않은 기운을 불러와 가족 간의 불화와 다툼이 일어나기 쉬우며 재물운이 빠져나가게 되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문에 달력을 걸어놓은 분들이 계시다면 다른 곳으로 옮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문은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흘러다니는 통로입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을 안정적으로 운영해 나가야 하는 달력의 기운과는 상극의 공간이기에 풍수적으로 반드시 피해야 할 공간입니다. 어떤 집은 탁상용 달력을 현관 신발장 위에 올려놓고 있는 집도 있는데요. 항상 고민과 걱정에 휩싸일 수 있으므로 피해주세요.
달력을 걸기에 좋은 위치로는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달력의 생한 기운과 공간의 기운이 합쳐져서 이곳에 달력을 걸면 재물운을 빠르게 끌어올리게 됩니다. 거실은 온 가족이 머무는 공간으로 큰 달력을 걸어두면 좋습니다. 주방은 풍수에서 재물운을 관장하는 대표적인 공간입니다. 반드시 냉장고 주변은 피해서 걸어두시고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어 두 개의 달력이 서로 마주보고 있다면 하나만 걸어두는 게 좋습니다. 방향은 북쪽이나 북동쪽이 길한 기운이 들어오는 곳이며 남쪽은 성가신 일이 생기기 쉬우니 달력을 거실 때 참고하세요. 생한 기운을 담고 있는 달력을 잘만 걸어두면 가족 간에 화목하고 평안하며 큰 재물운 또한 불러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러한 달력도 잘못 관리하면 도리어 집안에 해를 끼치게 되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것 한 가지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데요. 달력을 걸기 위해 벽에 못을 박는 일은 삼가해 주세요. 풍수에서 못을 박는 것은 내 재물운의 대못을 박는 것과 같습니다. 못을 박으면 행운과 길운이 들어오는 길목을 막아버리는 형국이 되고 집안의 잡음과 우환이 생기게 됩니다. 가급적 못 대신 작은 나사못이나 후크 또는 꼬꼬핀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안에 목구멍이 있다면 꼭 충전재 등으로 메꿔주세요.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진한 달력을 꼭 찢으라는 것이 있었고 좋은 그림이 그려져 있는 달력을 거실이나 주방에 거는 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너무 센 그림은 피하고 안방에는 걸지 말며 문충살과 못을 박지 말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풍수는 바로 무의식을 이용하는 학문입니다. 사주가 정해진 운명이라면 풍수는 정해진 운명을 개선하는 학문입니다. 만약 집안에 더 이상 재물이 모이지 않거나 있던 재물도 새어나간다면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달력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풍요롭고 멋진 삶을 살길 바라며 여러분 집안에 재물과 행운이 들어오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널리 알려주세요.